안녕하세요. 탑사이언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 그리고 고분자에 대해 알아보고 자라나는 돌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분자란 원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나씩 따로 떨어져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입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분자는 각기 나름대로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일반적으로 분자를 물질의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로 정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분자의 구조는 대칭과 비대칭으로 나눌 수 있는데, 구조가 대칭일 때는 무극성 분자, 구조가 비대칭일 때는 극성 분자라고 합니다. 둘을 비교하자면 먼저 무극성 분자는 대칭적인 구조로 안정적이게 구성되어 있지만 극성 분자는 비대칭으로 분자들 간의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극성 분자는 다른 분자와의 결합이 어렵지만 극성 분자는 결합이 쉽게 이루어집니다. 물 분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기 때문에 무극성 분자는 물과 섞이지도 젖지도 않는 소수성을 보이고, 반대로 극성 분자는 물과 매우 잘 섞이는 친수성을 보입니다. 분자들의 숫자가 많아져 일만 개 이상의 거대 분자를 고분자라고 하는데, 고분자를 생산하는 방식에 따라 분류하자면 자연 생성되는 천연 고분자와 천연 고분자를 화학 처리한 천연 고분자 유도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합성 고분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분자의 성질에 따라 분류하자면 가장 기본적인 친수성과 소수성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친수성은 극성 분자가 띠는 성질로 물에 쉽게 젖고 녹는 것을 말합니다. 소수성은 무극성 분자가 가지는데 물에 젖거나 섞이지 않는 성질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 그리고 고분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자라나는 돌을 직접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